안녕하세요. 무입주금 전액대출 전문 부동산입니다. 혹시 입주금 부족해 내 집 마련 고민하시나요? 소득 증빙이 어려우신가요? 이제 내 집 마련 고민만 하지 마시고 상담받으세요. 여유자금, 사업자금 일억까지 추가 대출 가능하고 기대출 있는 분들도 대환 가능하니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주세요. 오늘은 귀하고 귀한 수원 입주금 없는 쓰리룸 매물입니다. 입주금 영 원이니 계약금만 준비해주세요. 내부는 방 세 개, 화장실 한 개, 다용도실 한 개, 넓은 테라스 한 개 있고 기본 옵션으로 거실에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초등학교, 중학교, 산책로 도보권에 있으며 세류역 도보와 버스로 오 분이면 이용 가능합니다. 또한 테라스는 없지만 거실이 넓은 매물도 같이 있습니다. 상담 망설이지 마시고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
It touches everyone. I can feel the sunshine shining down upon my skin. A new day is dawning. Open up the door and say hello.